네, 네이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네이버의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요? 자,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살짝씩 달려주면서 도지 캔들 형상을 해주고 있고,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정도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뭐 지금 영 점 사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좀 왔다 갔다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많은 주주님들께서 계속해서 문의가 들어오고 있었어요. 자, 이 네이버 계속해서 상승 곡선을 타고 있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지금 이 네이버 하락으로 다시 한번 이어질 건지 아니면 상승 곡선을 타줄 건지 너무나도 궁금해요 라고 이제 문의가 막 계속 오고 있어서 제가 지금 바로 이렇게 찾아뵙습니다. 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자 라고 하면은 무조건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냥 올라가지 않는다. 한번 하락을 이어진 이후에 다시 올라갈 거라는 신호 지금 나와주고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하락 이후에 상승하는지 지금부터 명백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고, 핵심만 짚어서 굵고 짧게 말씀드릴 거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되겠고, 자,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어요. 이 선물 영상 끝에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의 이 네이버 지금 가장 앞에 와 있는 게 뭔가요? 자, 일단은 뭐 재료적으로는 뭐 얼마나 많은 재료가 있습니까? 지금 이런 코인 같은 거, 뭐 스테이블 코인부터 해서 뭐 카카오랑 동일하게 뭐 블록체인이라든가 이런 것도 갖고 있고, 뭐 대표적으로 이제 에이아이 플랫폼 기업으로서 지금 계속해서 호재는 엄청나게 많이 나와주고 있죠. 뭐 우버와 이커머스 잡아먹겠다 뭐 이러면서 이제 협력도 하고 있고, 뭐 디즈니랑 협력도 막 하고 있고, 뭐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이 네이버. 자, 지금 현재 이 주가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이십일 선 돌파해주면서 위로 상승해준 모습 보여주고 계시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주가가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지금의 이 하락 구간이 왜 만들어졌느냐? 지금 이 네이버 당장 당면에 게 뭐였나요? 이 옵션 만기가 있었죠. 옵션 만기가 지금 오늘이었습니다. 구월 십일일 오늘이었고, 지금 현재 이 코스피 지수를 뒤흔드는 이 옵션 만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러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 이게 어떻게 작용을 했느냐라고 보시면, 이 네이버는 항상 이제 코스피 지수 이백에 들어가는 그러한 대형 기업이잖아요. 이 시가총액만 해도 얼마나 차지하고 있습니까? 이 코스피에 대해서 일 점 이사 퍼센트 정도 차지할 만큼 대형 기업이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도 일 점 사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정말 대형이고, 지금 그래서 어땠습니까? 거래대금 어제까지만 해도 상위 십이 퍼센트였었죠. 이 거래대금 순위가 십이 순위였죠. 근데 지금은 이십이 위까지 떨어지긴 했지만 어찌됐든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삼십 위권 안쪽으로 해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가져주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네이버도 당연하게도 이 옵션 만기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죠. 자, 이 선물 옵션 코스피 지수 이백에 따른 이 선물 옵션 미결제 수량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만주 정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이게 원래 얼마나 됐었어요?
이십오만 주에서 이십칠만 주가량 됐었는데 지금 옵션 만기일이 도래하면서 지금 만 주까지 빠진 겁니다. 지금 현재 다 청산하고 수익 실현하고 빠지고 있는데 이게 그냥 빠지면서 숏 청산한 거냐? 아니죠. 지금 롱 포지션 다시 한번 이어주면서 다음 차월로 넘어가고 있다. 그게 뭐냐? 롤오버를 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는 신호 나와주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것이냐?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이 basis 보면 알 수 있죠. 이 basis가 뭐예요? 이 선물가와 현물가의 차이죠. 이 차이가 음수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하방 압력이 가해질 거라 보여주면 되는 거고, 쉽게 말해서. 자, 근데 이 양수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상승 곡선 타줄 거다라는 게 보여지는 건데, 지금 이 basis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이 코스피 basis 추이를 한번 보면은 코스피 이백에 따른 거, 자, 지금 어땠나요? 구월 십일 날에 선물가가 사백사십구 점 구오였고 현물가가 사백오십이었어요. 이 괴리율이 마이너스 영 점 영삼 정도 나갔다는 건 지금 일단은 큰 숫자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음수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 하방 압력을 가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명하게 이 basis가 음수가 나와졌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다른 부분들도 이제 매도세가 강하게 나와줘야 돼요. 뭐 대표적으로 이 프로그램 매매 현황만 보더라도 매도세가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이 네이버의 프로그램 매매 현황 어때요? 순매수가 좀 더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이 말은 무엇이냐? 지금 이 숏 청산한 게 아니라 이 롱, 롱 포지션 유지해서 다음 십이월 이 차월로 넘어가기 위한 힘을 모으기 위해서 넘어갔다. 지금 롤오버를 하고 있다라는 걸로 보여진다는 겁니다. 원래 같으면 어떻게 나왔어야 된다고 했어요? 단기 고점 찍고 이후에 재차 하락 압력 나온 다음에 여기서 그냥 힘을 잃고 쭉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는 구간 만들어졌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거죠. 아직 힘을 잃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종목별 투자자만 보시더라도 이 기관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엄청난 매수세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이 코스피 지수가 어떻게 되고 있었는지 한번 보시면 알 수 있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잠시만요. 지금 코스피 지수가 자, 설정을 해보자고요. 자, 지금 현재 삼천사백을 돌파해준 모습 보여주고 있고, 현재도 어떻죠? 삼천삼백팔십팔로 지금 코스피 삼천삼백을 뚫어줬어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여러분들, 지금 이 삼천삼백 뚫어준 게 사 년 이 개월 만입니다. 사 년 이 개월 만에 이걸 뚫어줬어요. 누가? 이 외인과 기관이 일조 사천억 원을 들여가면서 엄청난 거래 터져주면서 지금 올려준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기관이 엄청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 시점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하게도 이 네이버 상승 곡선 계속해서 타줄 거라는 게 지금 눈에 환하게 보이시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고 대응을 해야 할까요? 자, 제가 말씀드리겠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건데 여러분들 이 저점과 고점을 완벽하게 공략만 해주면 어떻게 된다? 우리들 수익 극대화될 수가 있다.
어떻게? 지금 현재 이 구간에 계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 고점 이십구만 팔천 원대 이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이십오만 원대 뭐 다양하게 계실 텐데 전부 다 어떻게 하셔야 된다? 이 구간에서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지금 현재 이 음봉 나와주면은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가시면 되겠고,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 분할, 이 분할 매도를 통해서 현금 확보하신 이후에 재차 다시 한번 이 저점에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타점들 제가 정확하게 잡아 드릴 거고 어디까지 내려가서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는 제가 분명하게 잡아 드릴 거예요. 자, 하지만 분명하게 개인이 혼자서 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이 기관과 외인은 어때요? 얘네들 항상 끈끈하게 묶여 있어서 함께 같이 밀어붙이는데 우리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다 각계전투 하잖아요. 막 여기서 막 누가 저거 하고 이거 누가 저거 하고 하면서 너무 뿔뿔이 흩어져서 이러한 흐름을 따라갈 수가 없는 그러한 구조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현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개인이 혼자 하시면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다 털려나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시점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이후에 떨어지니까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하면서 여기서 매도하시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 아 올라가네 다시 사야겠다 하면서 매수하시고, 이걸 반복하면서 손실을 보고 계실 수 있잖아요. 이 손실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분명하게 이 저점에서 매수하시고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저점에서 매수하시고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이거를 반복하시면 어떻게 돼요? 복리처럼 불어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평단가 낮춰질 수 있고 비중 높여가면서 정말로 수익 역대급으로 낮을 수 있어요. 진짜 말 그대로 백만 원 투자해서 일억 만들기, 지금 현재 그런 흐름 들어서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백만 원 갖고 어떻게 일억 만드냐. 제가 분명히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여기서 뭐 오 퍼센트 먹고 끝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계속해서 남들 오 퍼센트 수익 내고 십 퍼센트 수익 낼 때 이러한 걸 반복하면 어떻게 돼요? 오 퍼센트가 십 퍼센트가 되고 십 퍼센트가 삼십 퍼센트가 되고 삼십 퍼센트가 어떻게 돼요? 백 퍼센트가 되고 이러한 식으로 계속해서 불어나게 되겠죠. 이걸 반복하면 무조건적으로 시드머니 극대화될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의 이 수익 극대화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잠시 개인 번호 노출시켜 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번호 공일공 오사팔 칠일사구 이 번호로 문자로 N, 네이버에 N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이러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전략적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제 구독자 방에서 해드리고 있어요. 어, 영상으로 공개해주시면 안 될까요? 하시는데 이거 영상 공개 불가능해요. 왜냐? 영상 제작해서 업로드 시켜드리는데 두 시간, 세 시간씩 걸리기 때문에 지금같이 이러한 급격하게 변하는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 추적 관찰과 실시간적인 팔로우가 무조건적으로 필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방에서 실시간적으로 제가 이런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전부 밥상 다 차려 놓을 테니 여러분들은 숟가락만 얹혀서 떠먹기만 하시면 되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자, 지금의 이 네이버 정말 역대급 수익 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의 구간 들어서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이 상승 추세 나타나 줄 거예요. 근데 어떻게 올라간다? 하방 압력 가해진 이후에 재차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이 기관과 외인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지금의 이 구간을 이용해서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해 더욱더 하방 압력을 좀 더 가해주면서 지금 줄어들었던 물량들 확보 더 해주고 그러한 모습으로 가겠죠. 지금 어떻습니까? 이 기관도 엄청나게 매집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잖아요. 이 그에 반해서 개인들 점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로 인해서 여러분들 전부 다 털려나가고 먹이가 되시면 안 되고, 제가 지금 정확하게 이 저점에서 매수 얼마원, 고점에서 매도 얼마원 이렇게 수치적으로 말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거 전부 다 받아가시면 하면 돼요. 자, 다시 한번 공일공 오사팔 칠이사구 문자로 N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런 타점들 제가 잡아드리고, 자, 뿐만 아니라 이 신고가 재차 돌파해 줄 건데 이 돌파한 이후에 현금성 자산 또 확보하실 거잖아요. 이 매도해서 현금성 자산 확보하신 거 요거를 다시 한번 재투자해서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종목 추천까지 제가 전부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거 제가 무료로 진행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자, 제가 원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클릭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이 구독과 좋아요만 클릭해 주시고 공일공 오사팔 칠이사구 문자로 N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러한 타점들 제가 잡아드리는 구독자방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렇게 대응 잘하셔서 꼭 좋은 결과만 가져갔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일하는 게 아닌 돈이 일을 해서 돈으로부터 독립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 제가 이뤄드리게 하겠습니다. 정말 이 경제적 자유 이룰 때까지 제가 함께 할게요. 자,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 영상 끝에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했다고 했었죠. 이 선물 영상 끝에 있으니까 다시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초반에 여러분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선물이 무엇이냐, 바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 이 세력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제 투자를 하시다 보면 계속해서 이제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한 수익 정말 중요하지만 이렇게 크게 한 번씩 수익을 내줘야 하는 타이밍 또한 좀 절실할 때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고, 지금 이 기회에 잡기만 하신다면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준비했어요. 또 어떻게 이런 종목을 선별할 수 있는지 그 포착법 또한 이제 쉽게 실전에서 바로 사용하셔서 이 세력들과 함께 올라타는 방법 준비했으니까 영상 다시 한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이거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밥그릇 삼 번 자리를 노려라. 이런 형태 지금 되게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주 전형적인 세력을 개입한 차트의 흐름이고 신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력들이 크게 수익 낼 종목을 선정하게 되면 당연히 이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앞서서 이 일 번 구간, 이 일 번 구간에서 이제 하락 구간을 만들겠죠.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고, 그렇게 해야 당연히 이런 구간, 이 번 구간에서 수익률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재차 이제 매집을 하면서 이 나중에 만들어낼 삼 번과 사 번 이 구간에서 엄청난 차익 실현을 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일 번 구간에서 별의별 짓을 다 하면서 지금 이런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고, 이 이후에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이 짧게는 이 이 번 구간에서 육 개월에서 뭐 진짜 길게는 십 년까지 최대한 티 안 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먹고 급등을 시킵니다. 이 매집하는 구간에서 어떻게 개미들을 털어내냐, 한 번씩 이렇게 장대 양봉을 그려주면서 한 번씩 오 돌파 하나 돌파 하나 뭐 이런 긴 꼬리가 달리면서 장대 만들어주고 거기서 개미들이 몰리면 다시 내려요. 그럼, 그럼 우리 개인 투자는 어떻게 된다? 내려가니까 어 내려가네 하면서 팔고 이런 식으로 전부 털어먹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세력들과 똑같이 이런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집하면야 최고의 시나리오죠. 하지만 우리 개인들이 길면 십 년이라는 이 기간 동안 세력들과 똑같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을까요? 심리적으로나 감정적으로나 정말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이고 대부분 따라가다 막심한 손해만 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디서 이 세력들을 따라가야 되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삼 번 자리를 노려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 삼 번 자리가 나올 때 뭐 이백이십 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그런 패턴이 분명하게 이렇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개인들의 물량을 흡수하고 또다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이렇게 살짝 내려주죠. 이렇게 내려줬을 때 요 자리, 요 자리를 핵심적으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삼 번 급등 시작 이후에 다시 이러한 눌림 구간이 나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한 후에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에서 탑승하시는 연습만 하셔도 정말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형태가 실제로 있었던 종목들 몇 개 한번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전부 똑같은 패턴이죠. 이 밥그릇, 여기도 이렇게 밥그릇이 있고 여기도 밥그릇이 있습니다. 이 삼천리, 서울가스 전부 다른 종목인데 똑같은 형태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패턴들이 전부 세력들이 주도해서 만드는 급상승 패턴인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로만 설명한다고 여러분들이 바로 따라오긴 어려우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이러한 종목들 추천도 같이 해드리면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뭐 지금 앞서 설명드리는 밥그릇 말고도 정말 크게 분류하면 뭐 기술적인 분석부터 뭐 이평선이라든가 뭐 엠에이씨디, 알에스아이, 뭐 기본적인 분석, 뭐 실무도 보고 재무도 보고 성장성, 뭐 산업 트렌드 분석부터 뭐 통계, 수학, 알고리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기반적인 매매들, 뭐 수급 분석법, 정말 너무 많은 기법들이, 기법들이 존재하죠. 이러한 기법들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전부 하나씩 전부 전수해 드릴 겁니다. 이런 기법들을 바로바로 학습하고 써먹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분명하게 이 주식시장이라는 건 다년간의 노하우, 이 노하우를 쌓아야지만이 이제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빠르게 변화하는 이런 변동성 짙은 이런 시장에서 정확하게 캐치하고 적응하는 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 이 노하우를 쌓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저랑 같이 함께하면서 제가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뭐 깡통도 차고 하면서 익혀낸 이러한 노하우들 전부 같이 알려드리면서 이 오백 퍼센트 가는 이 종목, 이 종목을 지금 저랑 함께 해보시면 돼요. 이, 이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과 기법들 전부 알려드리고 수익 극대화시킬 수 있는 이러한 부분들 전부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분명히 지금 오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렸는데 사실 이 종목 열 배까지 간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왜 오백 퍼센트만 먹고 나오느냐? 우리 주주님들 안전한 게 최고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확실한 정보에 투자를 하자는 거지 운에 맡기고 투기를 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자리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어낸 건지 알아내고 구별하고 판별을 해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이런 차트를 보고 뭐 아니면 기술적인 수급이라든가 이런 기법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전부 알려드리고 함께 할 겁니다, 여러분. 자, 지금 이 번호 공일공 오사오팔 칠일사구 이 번호로 문자 두 글자 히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직접 정리한 타법에 대해서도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다거나 이런 연락을 주시면 뭐 궁금하신 점과 성심성의껏 답변 다 해드리니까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 꼭 문자 한번 보내셔서 이런 것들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런 주주님들 두 분류로 갈라지실 거예요. 이제 바로 이렇게 참여를 하는 분들과 관망을 하는 분들로 이렇게 나뉘실 건데, 이 두 분 분명하게 계좌 사이즈 하늘과 땅 차이로 나뉘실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말씀드린 이 세력주와 기법들 전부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인데 안 받아가실 이유 없잖아요. 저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 전부 계좌가 rebalancing 되는 체험 하시게 될 겁니다. 이 번호 공일공 오사오팔 칠이사구 이 번호로 문자 히든, 뭐 히든 또는 뭐 궁금하신 것들, 뭐 어떻게 하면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다 뭐 세세한 것도 좋으니까 함께 한번 보내셔서 무조건 함께 하시고, 이 모든 게 무료인 만큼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클릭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문자로 히든, 히든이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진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